미적 감각이나 트렌드를 따라가는 감각이 남들보다 뛰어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미적 감각이 좋은 동네 형 또는 언니가 편한 분위기에서 궁금했던 부분을 알려주고 나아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터치해주는 그런 상담 방식을 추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유노 성형외과에서 새로 근무를 시작하게 된 성형외과 전문의 주재두라고 합니다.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성형외과 의사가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사실 어린 시절에는 의사라는 직업에 대한 흥미가 크게 없었는데요. 대신 옛날부터 미적인 것들을 좋아해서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그것들이 음악, 미술 혹은 패션 등 여러 분야에 걸쳐서 다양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의대에 들어가고 난 후 의학적인 부분과 이런 부분들이 결합되면서 자연스럽게 성형외과라는 영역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우습기도 하고 귀엽기도 한데 아무것도 모르는 일 학년 때부터 동기들한테 나는 성형외과를 가겠다고 막연히 말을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만큼 처음부터 성형외과의 매력을 많이 느꼈었던 것 같고, 인턴 생활을 하면서 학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실제 수술에도 참여해보면서 내가 행하는 의학적인 술기들이 환자분들에게 더 나은 미적 경험과 결과를 드릴 수 있다면 평생 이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굳어지게 되어 최종적으로 성형외과 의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로서 본인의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성형외과 의사로서 저만의 장점을 꼽아본다면 미적 감각이나 트렌드를 따라가는 감각이 남들보다 뛰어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수술을 꼼꼼하게 잘하고 이런 부분들은 요새 거의 모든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생각해보면 평소에 일적인 부분이 아니어도 패션이나 요새 트렌드를 꾸준히 파악하고 또 제 나름대로 해석해보는 걸 즐기는 편이라 요즘 사람들이 어떤 포인트를 선호하는지, 어떤 얼굴을 예쁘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젊은 감각으로 빠르게 흡수하고 따라갈 수 있는 것이 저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의 평소 성격은 어떤 편이신가요?
어, 요즘은 엠비티아이로 성격을 많이 설명하는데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아주 발랄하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유형인데요. 어, 병원 밖에서 저를 본 분들은 굳이 제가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아도 이엔에프피일 것 같다고 대부분 잘 맞추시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도 저와 많은 부분이 일치하는 것 같고 열린 마인드로 여러 가지 이야기에 귀를 잘 기울이는 외향적인 성격인 것 같습니다.
원장님의 상담 스타일은 어떤가요?
저는 병원 안과 밖에서의 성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인데요. 유일하게 제가 T가 되는 순간이 바로 상담실 안에 있을 때입니다. 환자분들의 고민과 고민의 원인을 파악하고 저의 관점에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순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담실 안에서는 이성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딱딱한 분위기는 아니고 미적 감각이 좋은 동네 형 또는 언니가 편한 분위기에서 궁금했던 부분을 알려주고 나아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터치해주는 그런 상담 방식을 추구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눈, 코, 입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따로 떼어놓고 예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되도록 환자분들의 니즈뿐만 아니라 풍기는 아우라, 라이프 스타일 등 성형외과와 관련이 없는 부분들 또한 캐치해서 니즈를 만족하면서도 더 좋은 방향성이 있다면 사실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원장님이 가장 자신 있는 수술 분야는 무엇인가요?
다양한 분야가 있어서 콕 집어서 <laughs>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하나만 뽑자면 눈 쪽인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나 직원분들의 가족분들이 맡길 만큼 자신이 있는 분야입니다.
선호하는 코 성형이나 케이스가 있으신가요?
개개인이 희망하는 모습이 있겠지만 이왕 수술을 한다면 약간의 화려함이 추가되어야 변화의 모습이 더욱 도드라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연스러운 느낌보다는 좀 더 코끝에 집중한 길이감이 적당하고 화려한 느낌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만나게 될 환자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제 유노 성형외과에서 진료를 보게 되었는데요. 젊은 감각으로 여러분들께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사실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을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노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주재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